안녕하세요.
네, 지난번 영상에서 오십견과 회전근개 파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듣고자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십견, 어깨 충돌 증후군, 회전근개 파열, 이 정확한 차이가 뭘까요?
가장 흔한 어깨 충돌 증후군은 어깨는 견봉이라고 하는 지붕과 어깨뼈 사이에 견봉하 공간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어깨를 들어올리는 근육과 점액낭이라는 물주머니가 있는데 그것들이 눌리면서 생기는 거예요. 어깨 충돌 증후군 말 그대로예요. 어깨에서 충돌이 자꾸 되는 증후군이에요. 그래서 팔꿈치가 어깨보다 위로 올라가는 자세를 하면 여기서 눌리는 거예요. 그렇게 눌리는 거를 자꾸 반복하다 보면 우리 옷을 오래 입으면 어떻게 되죠? 옷이 해지죠. 마찬가지로 회전근개라는 근육도 찢어지게 됩니다. 퇴행성으로 많이 닳아서. 그렇게 된 게 회전근개 파열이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질환들은 관절 밖에서 이루어지는 거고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오십견, 어디 아프면 오십견이라고 하는 거는 관절강 내에서의 문제입니다. 관절을 싸는 막이 있는데 이 막 자체가 매우 두꺼워지고 그 주변 조직과 들러붙은 거죠. 그래서 관절 운동 자체에 문제가 생겨서 각도가 줄어드는 것을 유착성 관절낭염이라고 합니다.
어깨 충돌 증후군에서 힘줄에 있는 염증을 치료하지 않고 방치하게 되는 경우에 이 염증이 관절막에 퍼지게 될 수가 있습니다. 관절막에 염증이 퍼지면 관절막 주변이 유착이 되면서 이게 유착성 관절낭염, 즉 오십견으로 발전할 수가 있는 거죠.
일단은 첫 증상이 통증이 같이 동반되기 때문에 통증이 있거나 어깨 올리는 운동이 제한이 있을 때는 이 병을 의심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이제 오십견 자체가 관절막이 굳는 거잖아요. 옷 입을 때 이렇게 뒤로 제끼는 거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안 된 다음에 바깥쪽이 또 굳어요. 바깥쪽이 굳으면 안전벨트 매는 게 또 힘들어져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조금 시작된다. 반대편보다 뭔가 관절 각도가 좀 떨어지는 것 같다. 통증이 있다. 그러면 이제 의심을 하기 시작해야 되는 거죠.
어깨 질환인데 다른 부위나 목에 날개뼈에 주변 통증이 생기기도 하나요?
오십견이라는 거는 관절이 굳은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관절 자체가 부드럽게 움직여야 되는데 딱 붙잡히는 거거든요. 굳었으니까 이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많이 쓰게 되는 거예요. 쓰지 않아도 되는 근육들이, 몸 근처에 있는 근육들이 과사용되고 과긴장이 되게 되면 주변 날개뼈 안쪽이라든지 여기 바깥쪽이라든지 신경을 타고 방사통 양상이 나타나기도 해요.
침대에 누워서 팔을 들어보면은 팔이 들리지가 않습니다. 가끔 가다가 이제 환자분들께 환자분 오십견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 나 어깨 올라가는데 하면서 이 견갑골을 열어가지고 팔을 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실제로 어깨가 들리는 게 아니고 침대에 누운 상태에서 팔을 들어보면은 견갑골이 고정이 되기 때문에 팔이 들리지가 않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회전근개가 파열이 되면 어깨를 내가 들어올리는 근육이 문제가 있으니까 능동적인 움직임이 좀 안 되거든요. 특정 각도 내에서. 근데 유착성 관절낭염이라는 거는 굳어버린 거기 때문에 남들이 올리려고 해도 안 들어져요. 관절강 내에 소염제를 넣어서 말랑말랑하게 해주고 열심히 스트레칭을 시키는 거죠. 도수치료를 통해서 좋아진 사람들도 많아요. 부드럽게 말랑말랑하게 한 상태에서 도수치료사가 수동적으로 관절막을 열어주는 거죠. 저희가 주사치료를 하는 거는 관절 내에서만 치료가 들어가지만 도수치료사는 관절 주변에 있는 근육까지 전체적으로 풀어주기 때문에 실제로 도수치료가 효과가 제일 좋은 질환이기도 해요.
이 유착성 관절막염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이렇게 주사치료와 운동치료, 도수치료를 병행하면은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관절막의 염증이 오래된 상태라면은 관절의 가동 범위도 많이 제한돼 있고 관절막 자체가 많이 두꺼워진 상태로 유착이 돼 버립니다. 그럼 이때는 운동하는 게 너무 괴롭고 주사치료를 병행을 하더라도 효과가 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는 이 수동적 관절 유리술을 통해서 이 두꺼워진 관절막 오십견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비관혈적 수동술은 실제로 되게 간단합니다. 목에서 신경주사를 놔서 어깨부터 팔까지 다 마취를 시키는 거죠. 한 3시간 정도. 마취가 끝난 후에는 옷을 입은 상태에서 저희가 손을 들고 돌리고 하면서 관절막을 열어주는 거죠. 근데 워낙 들러붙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들기만 해도 이 관절막이 툭툭툭툭 하면서 열립니다. 늘려주는 거죠. 부분적으로는 찢어지면서 그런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하고 나서 일주일, 2주일 정도가 제일 중요해요. 통증을 우리가 없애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주사 치료를 하면서 열심히 스트레칭을 하셔야 돼요. 다시 들러붙거든요. 관절막은 다시 들러붙어요. 그렇기 때문에 들러붙지 않고 그 볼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열심히 집에서 스트레칭을 해줘야 돼요. 본인이 여건이 되는 분들은 도수치료를 받으면서 주변 근육을 다 풀어주고, 이런 과정들이 있으면 대부분 1, 2주 안에 굉장히 만족하면서 고마워 이렇게 얘기하시죠. <laughs>
이 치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어떤 분들이실까요?
사실 딱 적응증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다른 병원에서 주사 치료를 여러 번 받았는데도 비슷하다, 또는 어느 이상 한계에 도달한 분들, 또는 처음 오셨는데 아예 심해, 이것밖에 안 돼, 이것밖에 안 돼, 잠을 못 자, 그러면 그런 분들 적응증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보통 이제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거는 누운 상태에서 팔을 반대쪽 손으로 이렇게 쭉 올리는 겁니다. 팔 무게 때문에 이 범위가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고요. 이게 전방 거상이라고 하는 거고요. 팔꿈치를 옆으로 붙인 상태에서 밖으로 돌립니다. 이게 관절 안이 굳어 있기 때문에 세게 확 늘리기보다는 지그시 늘리면서 점점 범위를 늘리는 거고요.
팔꿈치를 몸에서 떼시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운동 설명해 드리면. 근데 이제 주의할 게 팔꿈치를 꼭 몸의 옆구리에 붙인 상태에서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외회전 운동이 잘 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누운 상태에서 손을 이렇게 당겨주면서 이 가동 범위를 늘리는데, 이 각자의 한 동작은 앞쪽, 뒤쪽, 옆쪽 하나씩 늘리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바른 자세를 정확하게 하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잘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이런 증상이 하나라도 있는 경우에는 일단은 전문의한테 상의를 받는 게 중요하고요. 정확한 진단을 내려야 정확한 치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병원에 내원을 해서 진료를 보시는 걸 권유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